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 일 금요일 오늘의 신저가 종목 공일육삼팔오 kg스틸우. 동사와 연결대상 종속회사는 냉연강판과 석도강판, 칼라강판 등 각종 표면처리 강판을 주요 제품으로 생산하여 국내외에 판매하는 글로벌 철강 전문회사임. 철강재는 자동차, 조선, 전자, 기계, 건설 등 대부분의 이 차 산업에서 기초 소재로 쓰이기 때문에 소재 산업의 특성상 전후방 산업과의 연관 효과가 매우 크고 그 시장 규모가 타 제조업종에 비해 상당히 큰 편임. 이천십구 년 구월부로 채권단 공동관리 체제에서 벗어나 케이지그룹 가족사로 편입됨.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 일 금요일 오늘의 신저가 종목 삼십칠만 칠천백구십 디앤디플랫폼리츠. 주식회사 디앤디플랫폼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 이하 당사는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의한 부동산 투자회사로서 이천이십 년 삼월 십 일에 설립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 일자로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하였습니다. 당사의 주요 사업 목적은 부동산의 취득, 관리, 개량 및 처분, 부동산의 개발 및 부동산의 임대차 등의 방법으로 자산을 투자, 운용하여 얻은 수익을 주주에게 배당하는 것입니다. 당사의 본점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가로수길 칠십칠, 오 층 신사동입니다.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일. 회사명 주 디앤디플랫폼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. 이. 불성실 공시 유형 공시불이행. 삼. 불성실 공시 내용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, 대규모 법인 십오 퍼센트 이상 변경 사실 이십이 점 오 점 삼 에 지연 공시 이십이 점 육 점 팔. 사. 지정 부과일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 일. 향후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으로 벌점이 부과되고 해당 벌점 부과일로부터 과거 일 년 이내에 누계벌점이 십오 점 이상이 되는 경우 유가증권시장 상장규정 제사십칠 조 제일 항 제십이 호에 의한 관리종목 지정 기준에 해당될 수 있음.